예, 반갑습니다. 푸르다 자운입니다. 오늘은 희귀식물 판매에 대해서 조금 다른 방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실시간 경매로 했다 그러면 이번에는 각 상품별로 번호별로 해서 특징을 또는 장점을 간단하게 요약 설명해 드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다 원하는 상품이 있을 경우 앞에 보이는 전화번호로다가 문자를 주시면 제가 구매하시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알보 몬스테라가 되겠습니다. 무늬 상태는 조금 좀 아쉬움이 있어서 1번 몬스테라 가격은 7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11월 18일 날 중간 삽수를 커팅해서 지금 삽목을 한 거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뿌리가 워낙 좋아서 지금 거의 5cm 정도의 뿌리가 흘러 지금 자라 있고요. 지금 흰색과 푸른색이 반반 섞여서 나오는 산반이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더 자라기 전에 1번 삽수 첫 스타트이기 때문에 7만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도 알보네요. 2번 알보인데 요거는 무늬가 아까 거보다는 훨씬 좋고 또 무늬도 거의 한 20cm 이상 되는 한 뼘이 넘네요. 보니까 그 눈자리가 한 0.5cm 정도 잘 나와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2022년 10월 9일 날 녹소토를 좀 많이 포함한 그런 흙에 심었다라는 내용이고요. 2번 그 알보의 가격은 1번보다는 조금 높은 10만원에 지금 판매를 할 계획입니다. 다음 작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도 마찬가지로 그 몬스테라 알보고요. 이파리는 거의 2번하고 비슷한 크기인 한 20cm 정도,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키고 3반으로 잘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눈자리 가장 중요한 한번 보겠습니다. 눈자리가 지금 한 1mm 정도 지금 볼록하게 여기 나와 있는데요. 아주 바코드가 제대로 찍힌 데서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 장래에 그 상품 가치에 대한 가능성이 제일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한 장짜리에다가 잎이 지금 순화된 상태에서 10만원으로 그렇게 판매를 할 계획입니다. 다음 4번 작품입니다. 자, 잎부터 한번 벌써, 이건 중간 삽수지만 벌써 찐잎이 두 개나 나와 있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는 성장이 좀 빨리 될 걸로 생각이 들고요. 자, 중간 삽수인데 여기 보면은 바코드 있는데 눈자리가 아주 선명하게 0.2mm 정도 올라와 있고요. 가격은 마찬가지로 10만원. 보시면은 2022년 12월 24일, 한 달이 조금 넘었네요. 한 달이 조금 넘었는데 지금 눈이 잘 뿌리가 활짝해서 자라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4번 알보였습니다.
자, 5번은 사실 눈자리는 상당히 좋고 벌브도 지금 뭐 본반 그 모나미 펜보다도 훨씬 굵은데 단점이 지금 잎이 반 이상 지금 날라갔습니다. 아마 흰색 지분이 있는 잎이 타서 없어진 게 아닌가 예측이 되는데요. 사실은 이 잎이 의미가 없다는 거는 잘 아시죠? 새로 나오는 이 눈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정말로 조금 전문가들이 사서 키우시면은 정말로 훌륭한 그런 그 작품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다음 작품은 6번이네요. 6번 작품은 지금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80,000원입니다. 자, 잎은 반만 지금 3반 무늬가 돼 있고 하나의 찐잎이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나오는 그 새순의 눈자리가 한 1.5cm 정도 자라 있고요. 눈자리에 있는 바코드가 너무 선명하게 잘 나와 있어서 이거는 거의 90% 이상 제대로 된 3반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봤을 때 눈자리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그 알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가격은 아주 착하게 6번 알보 80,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작품도 마찬가지로 알보 몬스테라네요. 자, 무늬도 3반으로 잘 들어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있는 무늬보다 이 바코드에 있는 찍힌 무늬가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새순이 나와 있는 부분이 찍힌 부분을 뚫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장래가 촉망되는 작품이고요. 마찬가지로 7번 알보 몬스테라 80,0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 커팅해서 삽목한 지는 12월 24일, 한 달이 조금 지난 그런 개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8번도 알보 몬스테라인데요. 요거는 잎이 좀 작긴 하네요. 잎이 한 12cm 정도 될 것 같고요. 이 벌브도 지금 모나미 펜하고 좀 비슷한 크기이고, 보시면 눈자리도 아주 좋게 잘 나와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눈자리가 지금 한 0.5cm 정도 자랐는데 아주 바코드가 좋은 곳에 얘도 마찬가지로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12월 24일 날 그 커팅을 해서 삽수를 딴 거고요. 가격은 90,000원, 그래서 8번 몬스테라 90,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작품 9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9번도 마찬가지로 지금 가격은 80,000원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싼 이유가 잎이 좀 많이 찢어져 있습니다. 3분의 1 정도가 찢어져 있지만, 아시겠지만 이 잎은 묵은 잎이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죠. 새로 나오는 새순이 중요한데, 여기 보시면 마찬가지로 0.5cm 정도의 그 새순이 잎을 지금 뚫고 나와서 성장을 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얘도 장래가 좀 촉망되는 아이다 라고 생각되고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저희가 한 20%에서 30% 정도 지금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0번 작품입니다. 10번도 마찬가지로 알보 몬스테라. 무늬가 너무 좋죠. 3반으로 길이는 한 15cm 정도 되고요. 벌브도 지금 모나미 펜하고 좀 비슷하고요. 얘 같은 경우는 무늬가 너무 잘 나와 있네요. 지금 바코드 찍힌 부분으로다가 새순이 너무 잘 뚫고 나왔고요. 새순이 한 2cm 정도 자랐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11월 25일 날 커팅을 해서 삽목을 한 개체라 두 달이 넘은 상태로 아주 순화가 잘 된 개체라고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10번 알보는 가격이 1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11번입니다. 11번도 마찬가지로 한 장짜리 알보 몬스테라인데 잎이 너무 찐잎까지 잘 나와 있고 3반 무늬가 너무 예술적으로 잘 나와 있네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12월 24일 날 커팅해서 삽목을 한 거고요. 지금 뿌리가 굉장히 심을 때부터 좋아서 새순이 벌써 1cm 정도 밀고 올라와 있고요. 마찬가지로 바코드가 아주 너무 좋은 자리에 새순이 나서 장래가 굉장히 기대되는 그런 아이라고 생각됩니다. 11번 알보몬스테라 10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12번, 요거 같은 형제인 것 같아요. 11번하고 12월 24일 날 커팅을 해서 삽목을 한 거고요. 마찬가지로 무늬도 11번과 같이 굉장히 좋습니다. 벌브가 조금 밑에 것 같아요. 벌브가 아까 거보다는 크고요. 큰 대신 뿌리가 조금 약한지 얘는 0.5cm 정도만 새순이 트고 있고요. 눈자리는 상당히 좋은 위치에 나와 있다 라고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12번 알보몬스테라 10만원입니다. 13번도 마찬가지로 한 장짜리 알보인데요. 오, 무늬가 아주 환상적이네요. 한 15cm 정도 되는데 무늬가 아주 3반 무늬가 예술입니다. 자, 벌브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모나미 펜보다 조금 작은데 가격은 13만원. 왜냐? 눈자리가 지금 거의 2.5cm 정도 자라나고 있고요. 100% 거의 3반에 아주 좋은 무늬가 나올 걸로 예측되기 때문에 장래가 얘도 촉망된다. 삽수 커팅을 해서 삽목한 지는 22년 12월 12일 날짜네요. 예, 요런 거 사시면은 굉장히 정말 키우시는 분들은 재미가 있을 것 같고 앞으로는 폭풍 성장이 기대되는 그런 아이고요. 14번도 굉장히 3반 무늬로 좋은데 잎이 많이 찢어져서 판매가는 7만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커팅 해가지고 그 오른쪽에 눈자리가 선명하게 지금 뚫고 나오죠. 약 2mm 정도가 뚫고 나와 있는데요. 이것도 당연히 순화는 다 돼 있고요. 순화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제가 거름도 오스모코트로 좀 좋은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저렴한 가격에 아마 한번 키워보고 싶다 라는 분 부담 없이 가져가서 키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15번은 탑삽수입니다. 탑삽수. 잎이 두 장 난 탑삽수인데요.
무늬도 굉장히 좋고 뭐 탑 삽수이기 때문에 이런 무늬가 계속 나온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5번 알보 몬스테라 탑 삽수 15만원에 분양하는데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1순위로 나갈 것 같아요. 이거 가져가시는 분이 제가 오늘 에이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5번 알보 몬스테라 15만원입니다. 16번 알보도 마찬가지로 탑 삽수가 되겠습니다. 가격은 15만원 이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무늬가 잘 나와 있습니다. 아마 장래성으로는 넘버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16번 알보 몬스테라 15만원에 판매합니다. 자, 17번 알보 몬스테라 무늬가 아주 3반으로 예쁜데 잎이 5장인데도 가격이 20만원입니다. 자, 이거 빨리 문자 주시는 분한테 행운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다음은 18번 옐로우 아단손이네요. 예전에 한 장에 거의 10만원이 넘던 옐로우 아단소니 지금 잎이 보시면은 11장 정도 되는데요. 무늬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약간 지금 성체가 아니라 흐리긴 하지만 너무 무늬가 잘 나와 있고요. 가격은 옐로우 아단소니 잎이 한 11장 되는데 수태봉에 너무 예쁘게 심어져 있죠. 18번 옐로우 아단소니 25만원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네요. 19번 작품입니다. 뭘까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그 히메몬스테라, 라피도포라 계열의 히메몬스테라인데 이건 화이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히메몬스테라 무늬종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있는 게 화이트죠. 지금 잎이 6장에다가 7번째 잎이 지금 새순이 조금 나오고 있고요. 19번 히메몬스테라 120만원 되겠네요. 자, 120만원. 지금 벌브 굵기도 상당히 굵어요. 지금 모남이 펜하고도 거의 크기가 똑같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늬가 너무 좋죠. 지금 나오는 무늬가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맨 마지막에 나오는 무늬입니다. 3반으로 정말 멋지죠. 좋은 기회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20번 작품입니다. 20번은 그냥 무늬 아단손이네요. 지금 3개의 잎이 있고 탑 지금 삽수가 반 정도 잎을 벌린 상태인데요. 가격은 6만원이네요. 이것도 아주 착한 가격에 한번 제대로 된 아단소니 키워보고 싶은 분들 한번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21번. 자, 이거는 뭐 옆에 작품하고 거의 무늬도 거의 환상으로 비슷한데요. 자, 수태봉이 이게 6,000원이기 때문에 그거 따지면 얘가 더 싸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21번 무늬 아단소니 7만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22번 작품 되겠습니다. 22번 작품은 몬스테라 중에서 옐로우 몬스테라네요. 잎이 정말 환상적인 옐로우 몬스테라죠.
요것도 3반이 들어갔는데 100%는 아니고요. 한 40% 정도만 아쉽게 들어갔는데 그 3반 쪽으로다가 새순이 나오기 때문에 얘도 좀 장래성이 좀 있고 무늬가 좀 3반으로 나올 확률이 좀 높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시겠지만 옐로우 몬스테라는 잎이 완전히 펴지기 전까지는 사실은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순이 지금 한 3cm 정도 밀고 나왔는데 요것도 착한 가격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22번 옐로우 몬스테라 15만원입니다. 가격은. 자, 23번 옐로우 몬스테라입니다. 자, 이거는 뭐 거의 잎이 거의 한 25cm 정도 되고 무늬도 3반으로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 있네요. 이게 카메라로 이 느낌을 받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보는 거는 찜잎도 너무 환상적이고요. 무늬도 너무 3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순도 너무 힘차게 지금 나오고 있어서 얘는 대품으로 만들 계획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강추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23번 옐로우 몬스테라 16만원입니다. 가격은. 이 크기 대비 가격이 너무 착하네요. 자, 24번 옐로우 몬스테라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40%만 3반이 지금 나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그 3반 쪽으로다가 눈이 지금 1mm 정도 조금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장래가 촉망되는 작품인데요. 마찬가지로 16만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6만원, 24번 옐로우 몬스테라입니다. 벌브도 상당히 크게 지금 보입니다. 모나미 펜의 1.5배 정도 되는 벌브의 크기입니다. 자, 25번도 몬스테라인데 위시본이네요. 요거는 뭐 가격이 착한 아이인데 요거는 이벤트 상품입니다. 먼저 보시는 분이 찜할 것 같으네요. 무늬가 너무 예쁘게 나와 있는 위시본이고요. 25번 위시본 가격은 10만원이 아니라 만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먼저 찜하는 게 임자네요. 아쉬운 분들을 위해서 26번도 20원인데요. 아주 애기지만 무늬가 너무 좋아서 저희가 몇십 개 중에서 가장 좋은 거 두 개를 뽑아온 겁니다. 자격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거는 뭐가 중요하다? 무늬가 중요하다. 만원짜리지만 정말 무늬는 환상적이네요. 지금 대품 에스쿠엘레토네요. 몬스테라인데요. 무늬가 이게 거의 한 뭐 40cm 이상 되는 에스쿠엘레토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잎이 크고 벌브가 너무 좋다 보니까 새순도 지금 미친 듯이 커지고 있습니다. 아마 바로 나오는 새순도 잎이 20cm 이상은 될 걸로 예측됩니다. 자, 27번 에스쿠엘레토 몬스테라 가격은 5만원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몬스테라였고요. 다음은 이제 안스리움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8번부터는 안스리움입니다. 자, 28번은 가격이 15만원입니다. 한 10cm 내외의 풀 실버네요. 풀 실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실버가 그냥 거의 아예 그 전체를 다 감싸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이런 거는 좀 귀한 품목이죠. 28번 실버 브러쉬 15만원입니다. 자, 그 다음 29번. 지금 아직 성체가 아니라서 선명하진 않는데 크리스탈리넘이네요. 크리스탈리넘. 마찬가지로 지금 새순이 너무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3개의 새순이 지금 나와 있고 뿌리도 너무 건강하게 지금 잘 보이고 있습니다. 통풍과 배수가 최상의 조건으로 되도록 배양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폭풍 성장이 기대되는 29번 크리스탈리넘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0번입니다. 와르쿠아넘. 와르쿠아넘 중에서도 이게 약간 그 하이브리드 계열이죠. 가장 인기가 있는 그 에스메랄드입니다. 와르쿠아넘 에스메랄드. 새순이 너무 잘 나와 있고 이 잎의 크기가 지금 기존 잎의 30cm 이상 되는 것보다도 더 잘 자랄 것 같다. 지금 뭐 오스모코트를 지금 뿌려준 상태라 아마 지금부터는 폭풍 성장을 할 걸로 예상되고요. 다른 데보다도 가격을 좀 저렴하게 지금 매겼습니다. 아주 오리지널 에스메랄드 30만원에 가격을 책정했네요. 자, 좋은 기회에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31번, 펠티제넘이네요. 펠티제넘. 요것도 마찬가지로 잎이 2장짜리 펠티제넘. 잎이 아쉽지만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몸살을 하냐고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엄청나게 큰 잎들이 지금 다 떨어져 나가고요. 지금 새순이 지금 쑥 밀고 올라오고 있는 상태에 펠티제넘 31번 안스리움 펠티제넘 40만원에 가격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다음 32번 에어포트 화분에 들어가 있네요. 이 도깨비 화분이라고 그러고 에어포트 화분이라고 그러는데 이 옆에 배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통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좋은 걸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아까 거보다는 조금 잎이 더 많습니다. 역시 이 옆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화분이 상당히 좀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찬가지로 가격은 조금 이게 더 나아 보이긴 하는데요. 32번 펠티제넘 40만원에 가격 책정되어 있네요. 자, 33번은 빨래판 안스리움이네요. 다 아시죠? 정식 용어는 안스리움 베이치죠. 굉장히 그 장래가 촉망되는 아이고요. 33번 안스리움 베이치 28만원으로 가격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다른 데보다는 좀 저렴한 편입니다. 이 정도고, 저희가 수입해서 한번 순화시키고 다시 이 화분에 분갈이 한 지가 2022년 10월 13일 날 다시 분갈이를 해가지고 이제는 완전히 자리를 잡아서 멋진 빨래판 안스리움이 되어 있네요. 34번도 마찬가지로 안스리움 베이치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잎이 너무 예쁜데 올 여름에 좀 탄 것도 있고요. 그렇지만 더 중요한 거는 새순이 이렇게 뿌리가 아주 건강하게 잘 나와 있고 지금 새순도 지금 좀 굵게 잘 뻗고 있다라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겠죠. 그래서 34번 안스리움 베이치는 마찬가지로 28만원에 책정되어 있습니다.
35번도 마찬가지로 베이치네요. 가격은 마찬가지로 28만원 똑같습니다. 상품이 어떤 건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하나, 두 개, 세 개. 아, 이건 새순이 지금 나와 있네요, 벌써. 그죠? 요거는 좀 더 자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여기 묵은 잎도 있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완전히 활착을 해서 지금 이제 봄부터는 폭풍 성장이 기대되는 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5번 안스리움 베이치 28만원입니다. 36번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안스리움 베이치네요. 와, 이거는 마지막 잎이 조금 타가지고 좀 아쉬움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잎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4개 나와 있고요. 지금 새순이 지금 여기 빼끔 올라오고 있는 게 보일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완전히 활착한 상태로 건강하기 때문에 저희가 상품으로 내놨고요. 앞으로는 이제 봄을 맞아서 폭풍 성장이 기대되는 아이입니다. 36번 베이치 28만원입니다. 가격은. 자, 37번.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안스리움의 왕킹이라고 불리는 그 럭셔리안스입니다. 마지막 그 묵은 잎이 조금 타긴 했지만 그 다음에 나온 잎이 굉장히 다크 폼으로다가 잘 나와 있고요. 요거는 새순이기 때문에 아직 색깔이 다 선명하진 않지만 다크 폼으로 바뀔 그럴 확률이 가장 높은 안스리움이고요. 2022년 10월 13일 날 다시 여기 이 분에 옮긴 것 같습니다. 37번 작품은 안스리움 럭셔리안스 40만원으로 되어 있네요. 자, 오늘의 마지막 이벤트 상품이네요. 모히또 싱고니움이죠. 예, 38번 마지막 작품입니다. 제가 손 크기로다가 한번 들어드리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싱고니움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고가인데 너무 착한 가격 2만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 푸르다에서 유튜브를 통한 그 판매 영상을 시청하셨습니다. 자, 다음에는 더 멋진 작품으로 여러분들과 만날 기회 기대하면서 이번 그 판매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